최국TV 쉐킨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도플갱어라는 걸 믿으십니까? 나 자신과 똑같이 생긴 사람이 어딘가에 존재한다면 얼마나 신비롭고 신기할까요? 저희 최국TV에서 정말 엄선해서 개그맨들의 도플갱어를 찾아봤습니다. 자, 지금부터 개그맨들의 도플갱어들이 어떤 곳에서 멋진 활약을 하고 있는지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조세호! 조세호의 도플갱어는? <laughs> 하하하하하! 예. 조세호, 김기무. 네, 여러분들은 TV를 보시면서 느끼셨을 겁니다. 슬기로운 감방 생활에서 아니 조세호가 저기 왜 나오지? 참고로 김기무 씨 같은 경우도 본인이 직접 인정을 했습니다. 아, 요즘 조세호 씨 닮았다는 얘기 너무 많이 듣는다고. 조세호 씨, 김기무 씨 도플갱어로 인정합니다. 자, 다음은 네, 개그맨 조윤호 씨. 네, 빡빡 끝! 네, 조윤호 씨 보고 싶어요. 네, 빨리 네, 개그 프로에 나오셔서 즐거운 웃음 주시기 바랍니다. 아, 나 이런 말 할 때마다 참 너나 잘해 이런 얘기 때 보고 싶다는 얘기예요 저는. 자, <laughs> 노이로제 댓글에 너도 안 나오면서 누굴 나오라고 그래. 여러분들은 좀 예상을 하실 겁니다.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야, 정말 똑같죠. 예, 아우, 이철민 씨, 조윤호 씨. 어떻게 보면 그 약간 수염 좀 까무잡잡한 뭐 이런 느낌마저도 아주 똑같은 것 같은데, 아, 대단합니다. 예. 자, 다음 공개합니다. 아, 요거는 좀 번외, 좀 특이한 케이스입니다. 절대 인종 차별, 비하 이런 게 절대 아님을 강조드립니다. 그냥 개그는 개그일 뿐, 그냥 한번 시원하게 웃어보자는 의미에서 준비를 했습니다. 하지만 도플갱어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너무 죄송합니다. 저의 조회수를 빨기 위해서 당신을 이용하는 게 아니라는 거 <laughs> 다시 한번 사과드립니다. 아, 절대 그런 거 아닙니다. 예, 개그맨 오정태 도플갱어는 네, 죄송합니다. <laughs> 아, 저희는 이제 개그맨들 사이에서 네, <laughs> 저희가 이런 얘기를 많이 해가지고 어떤 인간의 골격이 아니다. 네, 오정태 씨. 인간의 이목구비가 아니다. 뭐 이런 개그맨들끼리 그런 얘기를 많이 해요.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 한번 웃어보자고 네, 준비를 했습니다. 예, 오정태 씨 다시 한번 죄송하고요. 예. <laughs> 그냥 웃어 넘기세요. 아이, 잘생겼어 오정태. 본 게임은 지금부터예요, 여러분들. 어우, 저희 선배님이십니다. 대한민국의 웃음을 책임지고 계시는 분이죠. 개그맨 컬투 김태균 씨 도플갱어 소개합니다. 와, 맞습니다. 여러분들도 보시면서 그렇게 생각을 하셨죠? 네, 쇼미더머니 보시면서 와, 똑같다. 어떻게 키드밀리 정말 똑같이 생겼네, 김태균 씨랑. 네, 이런 생각 많이 했죠? 예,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정말 어쩜 그렇게 그 눈 이쪽 이렇게 똑같은지 모르겠어요. 지금 보고 계신 분께서는 너는 왜 아무것도 안 하냐 뭐 이런 얘기 또 하실 것 같은데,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제 도플갱어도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저의 도플갱어는 정말 많은 분들이 계시지만 축구선수 이천수 씨, 김수용 선배님, 많은 분들이 계시는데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압도적으로 닮았다는 얘기를 많이 듣는 분은 바로 이분입니다. 소개합니다. 네, Up in the sky.
예, 우리 김도균 씨. 예, 아, 선배님 감사합니다. 선배님과 닮아서 너무 영광입니다. 진짜 저도 앞으로 편의점 많이 애용하고 선배님의 음악 항상 앞으로도 좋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laughs> 점점 독해집니다. 점점 세져요. 우리 개그맨 김기리 씨의 도플갱어 소개합니다. 와, <laughs> 똑같네요. 아니, 저는 장성규 씨를 TV에서 봤을 때 김기리랑 뭐 닮은 거 잘 모르겠는데라고 생각했는데 확실히 이렇게 보니까 똑같네요. 안경을 벗겨보니까 똑같네요. 신기하지 않습니까? 안경을 쓴 거랑 벗은 거 이렇게 차이가 나다니. 와, 김기리 씨. 그러니까 장성규 씨도 되게 잘생긴 얼굴이었던 거네요. 예, 김기리 씨는 개그맨 중에서 되게 잘생긴 편에 속하거든요. 예, 두 분 도플갱어로 인정합니다. 자, 이어서 이거는 좀 호불호가 좀 갈릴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되게 닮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뽑아봤는데 사모님에서 운전기사 역할, 그리고 코빅에서 지금 맹활약 중인 개그맨 김철민 씨 아시죠? 김철민 씨의 도플갱어 소개합니다. 와, 철민아, 너 영광인 줄 알아, 인마. 진짜. <laughs> 봉준호 감독님이, 야, 진짜 어떻습니까, 여러분? 뭐 호불호가 좀 갈리죠? 별론 것 같은, 별로 안 닮은 것 같은데, 근데 저와 봤을 때는 되게 닮았어요. 봉준호 감독님이. 예.
코 이런 게.
예, 눈매도 좀 닮았고, 예, 눈두덩 이런 거. 개그맨 김철민 씨도 정말 봉준호 감독님처럼 올해 확 휩쓸리시기 바랍니다. 모두 상도 많이 받으시고, 아셨죠? 김철민 화이팅! 자, 이제 마지막 한 분 남으셨습니다. 이렇게도 닮을 수가 있구나라는 어떤, 어떻게 이렇게 닮을 수, 아니, 어떻게 이런 식으로 닮을 수가 있지라는, 와, 이거 이럴 수가 있나? 닮았습니다. 근데 닮았어요. 도플갱어야. 제가 정말 가장 존경하는 선배님 중에 한 분이십니다. 우리 남희석 선배님의 도플갱어 소개합니다. 아, <laughs> 야, 있어, 있어. 눈매가 있어. 눈이 남희석이야, 눈이. 아니, 나는 진짜 그 뭐야, 드라마 뭐였죠? 이태원 클라쓰 보면서, 예. 아니, 처음에는 몰랐는데 점점 점점 계속 보면 볼수록, 예, 박새로이가 나는 그게 내 신념이고 어쩌고저쩌고 막 할 때 점점 남희석 선배가 <laughs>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영상의 기획 의도가 이걸로 시작된 겁니다. <laughs> 남희석, 박새로이. 예, 이걸로 시작이 된 거예요. 예, 우리 남희석 선배님 그리고 박서준 씨, 예, 도플갱어로 저는 인정합니다. 예, 혹시라도 뭐 언짢거나 그러지 않으시죠? 특히 좀 우실 때 똑같아요. <laughs> 너무 신기한 게 뭔지 알아요?
이 장면은 와.
남희석 선배가 웃을 때 그리고 박서준 씨가 울 때 그때 똑같아요. 그때. <laughs> 희한하죠? 자, 지금까지 개그맨들의 도플갱어 간단하게 소개해드렸습니다. 아, 또 닮은 사람 또 찾아봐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릴게요. 안녕.
또 나도 사랑에 빠져버린 너도 나도 사랑에 빠져버린 최국티비. 최국티비 구독해 주실 거죠? 하나 둘 셋, 오케이!